운근이 이쁘고 운근이 성능도 좋은 운선생. 운근 모든 일반 공격 딜러들에게 빛과 같은 서포터이며 패링 스킬과 보호막으로 안정성까지 챙겨주는, 사실 운근이가 아니라 대놓고 성능도 좋은 운근짱. 외모 봉인구인 빵떡 모자 쓰고도 이 정도의 아름다움까지 보여주는 걸 보면 모자 벗은 스킨이 나온다. 잼순위, 캐릭터 외모 순위 top tier 등극 쌉 가능. 운근은 보통 일반 공격 딜러들의 서포터로 쓰이는 만큼 사용처가 한정적이긴 하다. 보통 요이미야, 아야토 파티밖에 나올 일이 없는 운근짱. 하지만 나행시 조합에 북두를 넣어서 패링과 보호막으로 안정성을 챙기고 쏠쏠한 패링딜과 원소 폭발 데미지로 딜까지 채워줄 수 있는 북나행시 파티를 써보고 이런 생각이 들었다. 운근이 들어가도 괜찮겠는데? 이름하여 나, 행, 시. 나행시잉 파티. 나행시잉 파티에서 운근 세팅은 빡세게 할 필요 없다. 성유물은 껍데기 사 세트 혹은 껍데기 이와 절연 이가 베스트. 주옵션은 방어력 위주로 원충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원충 시계를 껴주면 오케이. 원충은 개인적으로 느끼기엔 이백 퍼센트는 넘어야 스무스하게 잘 돌아가는 느낌. 무기는 보통 페보창, 별의 낫, 결투창 중에서 알잘딱하게 부족한 스펙을 채워주는 것으로 고르면 된다. 참고로 패링 뽕맛을 느끼고 싶다면 본인과 비슷한 세팅을 추천한다. 패링 사만 딜 못 참지 크크. 나행시 파티를 다른 나행시 파티와 비교했을 때 가장 우위인 점은 바로 안정성과 유동성이다. 적의 공격을 흘려낼 수 있는 패링, 패링할 때 생기는 쉴드는 바위 속성이라 더 단단하고, 참고로 바위 속성 쉴드는 모든 피해의 백오십 퍼센트를 흡수할 수 있다. 결정화 반응으로 생긴 속성 보호막도 쏠쏠하게 써먹을 수 있다. 행추 우령검에 받는 피해 감소와 경직 저항력까지 더해지면 안전성은 탑급, 그리고 안정성은 곧 편의성으로 이어진다는 사실. 행추와 시노부의 자리로 버티는 보통의 나행시 조합보다 나행시 이잉 파티는 훨씬 편하게 운용할 수 있다. 이 스킬인 패링은 일 단과 이 단 차지로 나누어져 있는데, 그냥 패링 키를 한 번만 톡 누르면 일 단 차지, 패링을 꾹 누르고 있거나 적의 공격이 들어오는 저스트 타이밍에 써주면 이 단 차지 패링을 쓸 수 있다. 웬만하면 이 단 차지를 쓰는 것을 권장한다. 이 단 차지를 해야 데미지가 더 센 건 물론이고 원소구슬도 세 개를 확정적으로 먹을 수 있다. 게다가 이 단 차지는 원소 강부착이라서 심연 메이지 같은 몹들의 속성 쉴드를 많이 깎을 수 있다. 특히 이번 나선 비경에 나오는 코펠리우스의 얼음 쉴드도 운근짱의 이 단 차지 패링이면 고추바사삭이다. 이 점 때문에 앞에서 유동성이 좋다고 말했던 것이다. 나행시 조합 자체도 쉴드를 못 가는 편은 아니지만 여기에 운기군까지 더해진다면 완전 베스트. 그리고 운근짱의 원소 폭발이 일반 공격 피해 증가 버프인 만큼 on-field에서 평타를 때려줄 캐릭터가 필요하다.
다들 일반 공격 특성을 보통은 안 찍는 캐릭터들이라 그냥 평타로 풀이라도 꾸준히 묻혀줄 나히다를 추천. 은근히 일반 공격 데미지 올라간 게 체감되기는 한다. 참고로 은근히 육돌이라면 공속 버프까지 받아 빠른 속도로 뿅뿅 뛰는 귀여운 나히다를 볼 수 있는 것이 포인트. 일 번 방 검기는 이제 너무 익숙하다. 큰 공격이 올 때마다 패링으로 흘리기만 해도 벙찐 검기의 모습을 볼 수 있다.
뭐였지?
멀리 가서 검기를 날린다. 원소 폭발로 무적 이용하고 패링하면 끝. 응? 아무리 공격해봐 패링하면 그만이야. 양념게장은 기상 공격할 때 저스트 패링으로 받아쳐주기. 그 외에는 솔직히 껍데기 부수고 나면 그냥 밥도둑이니까 호로록 맛있게 먹어주면 된다. 물의 활령들이 세다지만 패링 후 생기는 물 결정화 쉴드만 있다면 든든국밥을 먹은 것 마냥 마음이 아주 흐뭇해진다. 강력한 공격은 패링으로 되돌려주기. 균열계 원형체들의 원소 쉴드도 운근의 바위 원소와 나행시의 번개만 있다면 여름철 선풍기 앞에 시원함을 느낄 수 있다. 그리고 십이 층 삼 번 방 후반부의 코펠리우스. 시노부 혼자서는 얼음 쉴드를 깨기 대량 난감한데 운근의 바위 원소 강부착이 있다면 no problem. 패링을 적절하게 이용하는 것이 바로 나행시 이잉의 절묘한 포인트. 나행시잉 파티 어떠십니까? 운근짱의 패링 뽕맛을 제대로 보려면 저스트 타이밍에 맞춰서 하는 것이 좋지만 그냥 적의 공격보다 조금 빨리 눌러서 차지를 하더라도 저스트 패링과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으니 걱정할 필요가 없다. 기존의 나행시 조합 자체가 너무 좋은 조합이라서 어떤 캐릭터가 들어가도 잘 돌아간다고는 하지만 that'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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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운근을 넣은 나행시잉 파티는 비교적 안전하고 어떤 원소에도 대응하기 좋고 패링 손맛까지 느낄 수 있다는 점이 좋다. 그리고 무엇보다 편하게 운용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다. 사실 패링 손맛에 쾌감 데미지까지 생각하면 북두가 들어간 북나행시가 더 좋긴 한데 안정성 면에서는 나행시잉이 더 좋다고 느꼈다. 사용처가 한정적이라 자주 꺼내기 힘든 운근짱. 다들 나행시에 넣어서 한번 써보는 것은 어떠세요? 아 그래서 운근도 쓰면서 바위 파티 살려줄 나비야 도대체 언제 나옴?